야, 음악이라는 게 인간을 노래하는 건데 자기 부모 형제도 못 챙기는 놈이 뭔 음악을 하냐. 그리고 나는 뭐 음악성을 쫓아서 그렇게 산 게 아니야. 그냥 나한테 주어진 삶을 순리대로 살았는데 그렇게 거지였던 거고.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엄마를 보고 동아기획으로 같이. 그리고 거기를 딱 가서 이제 자수를 하고 안 되겠다고, 떠야 되겠다고, 돈도 벌어야 되고 그랬더니 그러면 나랑 약속을 하자. 무조건 그 락커 이런 거 버려야 된다. 사람들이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 해야 되고 티비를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해 여름에 공연이 Goodbye to Romance였어. 낭만이야 안녕, 모든 과거의 안녕, 친구들의 안녕. 하지만 언젠가 우리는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그때 느낌으로 그냥 이제 팔려간다. 타협하고 욕을 많이 먹었지. 그 당시만 해도 뭐 라, 언더가 뭐 타협하고 락커가 있잖아.
아, 네네네.
그래서 두고 봐라. 김영 사장이 했던 얘기가 내가 지금 시킨 거를 네가 하면 네가 원하는 모든 공연의 형태를 너는 다 얻을 수 있다. 근데 진짜 그렇게 되더라고. 결국 대중 예술을 할 때는 대중들과 가까워지고 싶은 거는 그거는 그냥 본능이고 인지상정 아닐까.
네.